할렐루야. 오늘은 십일월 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 매일 예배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 시간에는 우리 수험생, 취업생 자녀들을 위한 중보 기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수험생 또 취업생 명단을 우리 하나님께 한 명 한 명 호명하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재원, 강재현, 김민성, 박보람, 백윤수, 엄태준, 옥희정, 이희영, 임광열, 장예원, 조용한, 최하늘, 노서진, 김어진. 하나님, 우리 자녀들 수험 또 취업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저들의 가정에 주님의 사랑과 평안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자녀들에게 성령님의 지혜와 명철함 주셔서 모든 문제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기도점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 이번에 대학 수능 시험을 준비하고 또 취업을 앞두고 준비한 우리 자녀들 위해서 우리 함께 온 성도님들이 애절한 마음에 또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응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저들에게 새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위로부터 내리는 평안과 평강, 또 용기와 또 자신감 충만해지게 해주셔서 하나님, 저들이 남은 시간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아니라 담대함을 가지고 평안한 마음을 가지고 모든 모든 과정들을 잘 준비해 나갈 수 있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 아버지, 열심히 또 공부하며 미래를 준비하는 우리 자녀들, 하나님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들의 생활 속에 삶 속에 하나님 세밀하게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삶의 과정이 근심 걱정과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 늘 힘차게 하시고 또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소망의 징검다리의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학교 수업에 많은 애로와 어려움을 겪은 우리 자녀들인데 하나님, 이 모든 과정이 결코 하나님 낙심되지 않게 하시고 더 나은 것을 향해서 발전하며 도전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시고 이 기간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더 성숙하고 성장하고 단단해지는 은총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또 수험생을 뒷바라지하는 우리 부모님들에게 하나님 은총 내려 주시옵소서. 피곤치 않게 하시고 더 믿음을 더하셔서 우리 자녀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실 것을 믿고 기도하는 우리 기도의 부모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놀라지 말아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그 약속의 말씀 붙잡고 모든 염려, 걱정, 두려움에서 자유케 하시고 주님 주시는, 성령님 주시는 그 지혜와 명철함으로 평안함으로 모든 이 과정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과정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매일의 기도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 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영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와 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와 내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그 형들 중 다섯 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와 형들이 내게 왔은즉 애굽 땅이 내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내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 본문은 하나님의 백성들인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이라는 이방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닫게 해주는 말씀입니다. 아, 요셉의 초청으로 야곱과 그의 가족들이 이제 애굽으로 오게 되죠. 그리고 드디어 야곱과 요셉이 상봉하게 됩니다. 얼마나 꿈같은 만남입니까? 야곱에게는 요셉이 죽은 줄만 알았던 그런 아들이었는데 그런 아들이 살아있고 그것도 당대 최고 강대국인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을 보면서 야곱이 얼마나 반갑고 기쁘고 행복했을까요? 그렇게 야곱과 요셉 또 그 형제들이 이렇게 서로 부둥켜 울며 진한 만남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그 반가움과 감동이 식기도 전에 요셉이 가족들에게 아주 중요한 것을 당부하게 되죠. 이제 바로에게 인사를 올리러 갈 텐데 인사를 하게 되면 분명 바로가 너희의 직업에 대해서 물을 것이다. 그러면 이렇게 말하라는 것이죠. 우리는 양과 소를 기르는 목자다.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이다. 조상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대대로 그렇게 해왔다. 그래서 목축업 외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렇게 바로에게 말하라는 것이죠. 그러면 바로는 목축을 허락할 것이고, 그리고 지금 잠시 머물고 있는 고센 땅에 우리 가족을 살게 할 것이다 라고 말을 해주는 겁니다. 마치 군사작전을 짜는 것처럼 요셉은 형들에게 미리 다 각본을 짜주고 그리고 신신당부를 하게 된 것이죠. 그렇게 신신당부를 받은 요셉의 형들이 드디어 애굽의 왕 바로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은 자기 형들을 소개를 하겠죠. 그리고 요셉의 예상대로 바로가 그들의 직업을 물었습니다. 그러자 요셉의 형들은 요셉이 당부한 대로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 본문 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자, 모든 일과 상황이 요셉의 계획대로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요셉의 형들이 요셉이 일러준 대로 자신들은 조상 대대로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이고, 아, 지금 살고 있는 가나안 땅에 기근이 임해서 먹고 살 수가 없어서 잠시 이 애굽에 살러 왔다. 그리고 지금 고센 땅을 주시면 그곳에서 양과 소를 기르며 살겠다라고 바로에게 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자 바로는 요셉에게 모든 권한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은 자기 가족들이 고센 땅에 가서 목축업을 살게 하도록 모든 것을 다 준비하게 되죠. 자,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 의문점을 가지게 됩니다. 첫째는 요셉이 왜 가족들에게 목축업이 생업이라고 바로에게 말하게 시켰냐는 것이죠. 여러분, 아들이 애굽의 총리라는 점을 생각해 볼 때 요셉은 자기 식구들이 애굽 땅에서 더 잘 살 수 있는 그런 환경과 자리를 충분히 얼마든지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또 새로운 곳에 왔으면 새로운 문화와 그런 또 생활 습관에 맞춰 사는 것이 또 상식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시골에서 농사 짓다가 도시에 왔는데 도시에 와서도 농사를 지으리란 법은 없잖아요. 물론 뭐 농사 지을 땅이 있는 것도 아니겠지만 도시에 사는 만큼 또 도시 생활에 맞는 다른 직업을 선택하는 것도 또 상식일 수도 있습니다. 당연한 이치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왜 요셉은 자기 가족들에게 그동안 해왔던 이 목축업을 애굽 땅에서도 하게끔 땅과 환경을 만들어 주려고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창세기 사십육 장 삼십사 절에 보듯이 애굽 사람들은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을 천하게 보았습니다. 원래 애굽인들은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잖아요. 농사가 주업입니다. 그러다 보니 목축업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별로 이렇게 신경을 쓰지 않는 것이죠. 때문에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에서 목축업을 하게 되면 애굽인들과 직업 때문에 서로 갈등이 일어나거나 부딪힐 일이 없는 것이죠. 그것을 생각하면서 요셉은 자기 형제들에게 목축업을 한 사람들이라고 생업을 말하게 했다는 것이죠. 두 번째 의미는 그럼 왜 하필 고센 땅이냐는 거예요. 자, 고센 땅은 어떤 곳이냐? 여러분 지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애굽의 동북쪽에 있는 변두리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대부분 목초지입니다. 쉽게 말해서 그리 좋은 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전 가능성이 없는 시골, 좀 외진 그런 곳이 바로 고센이라는 땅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왕 애굽에 와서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땅을 줄 거라면 또 아들이 애굽의 총리인데 애굽의 중심지나 또 살기 편하고 발전 가능성이 있는 그런 좋은 도시, 그런 좋은 땅을 줄 수도 있는데 왜 하필 변두리 고센 땅이었을까라는 점이죠. 여러분, 요셉이 자기 가족들에게 애굽 땅에서 목축업을 하게 하고 또 이렇게 변두리 땅인 고센 땅에 거주해서 살게 하라는 것에는 중요한 이유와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요셉은 애굽 사람들이 싫어하고 혐오하는 목축업을 하게 함으로써 애굽인들과 동화되지 않고 그들과 떨어져서 독립적인 삶을 살길 원했다는 것이죠. 또한 이 고센 땅은 비록 문명이 발달했던 도시는 아니지만 변두리이지만 이곳에서 자유롭게 양을 치며 무엇보다 하나님을 잘 섬기기에 딱 안성맞춤인 곳이 바로 이 고센 땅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애굽 땅은 어떤 땅입니까? 우상이 가득한 땅입니다. 곳곳마다 모시는 신이 있고 얼마나 우상 숭배가 강한 지역인지 모릅니다. 그런 땅에서 애굽인들과 섞여 살다 보면 신앙을 지키기가 어렵다는 것을 요셉이 잘 알고 있는 것이죠. 또한 애굽인들이 가장 많이 신봉하는 신이 태양신인데 이 태양신의 신전이 있는 곳이 애굽의 온이라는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온이라는 지역, 애굽의 중심지죠. 이 중심지에서 가장 먼 것이 바로 고센이라는 지역이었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을 종합해 볼 때 요셉이 이 고센이라는 지역을 선택하고 그곳에서 요셉의 가족이 살게 한 이유, 그것은 자기 가족들이 고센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 대한 그 신앙을 온전히 지키기를 간절히 원했다는 것입니다.
애굽의 문화와 종교에 물들지 않게 하려고 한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구별된 그 순결함을 유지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창세기 사십칠 장 십삼 절 이하에 보면 애굽의 모든 백성들이 기근 때문에 결국 그 땅을 팔고 또 심지어는 몸을 팔고 노예가 되는데, 이 목축업을 하는 고센 땅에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땅을 팔지 않습니다. 야곱의 가족들은 땅을 팔지도 않고요, 몸을 팔아서 노예가 되지도 않습니다. 또 나중에 출애굽할 때도 보면요, 이 고센 땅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는 이 고센 땅만 마치 성역처럼 하나님의 재앙이 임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가족들은 완전히 분리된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구별된 삶을 이 고센 땅에서 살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은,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기 정체성을 늘 인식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살지만 우리는 세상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분명한 자기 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항상 우선에 두어야 할 것이 바로 이 문제라는 겁니다. 내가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방법보다는 먼저 나는 세상에서 어떤 사람인가, 나는 누구인가라는 그 인식이 바로 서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지만 그러나 우리는 세상의 백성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 예수 믿는 학생들은 컨닝하면 안 되는 것일까요? 왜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거짓말하고 탈세해도 괜찮은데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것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다른 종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과 은혜로 구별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여러분, 세상과 아예 담을 쌓고 살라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 섞여 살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세상에 동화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정체성을 잃지 말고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오히려 그곳에서 우린 분명하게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셉의 생각에는요, 우상이 가득한 애굽 땅에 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야 함을 가족들에게 알려주고자 한 것이죠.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하는 백성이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사람답게 살아야 하는 그런 신앙의 자존심을 애굽 땅에서 나타내 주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비록 먹을 것이 없어서 애굽으로 내려갔지만 그러나 애굽 사람들처럼 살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 애굽 사람들의 문화와 신앙에 타협하며 섞여 살 수 없었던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요셉은 아예 요셉의 가족들에게 애굽의 중심지 땅이 아닌 변두리 땅 고센에 살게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신앙적으로 보면 고센 땅과 같이 이 세상의 중심이 아닌 변방에 살 필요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그것이 더 좋을 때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알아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곳에 머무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곳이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에 더 좋은 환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살았는데도 하나님에 대한 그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았을까요? 다른 게 아니죠. 그들이 애굽의 변방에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애굽 사람들과 섞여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께 대한 그 믿음을 지켜낼 수 있었던 것이죠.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환경보다 내 믿음을 지켜갈 수 있고 또 내 신앙이 세상에 더럽혀지지 않게 순결할 수 있는 그런 환경과 상황을 우리가 선택해야 하고 또한 사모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진정한 신앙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세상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는요, 때로는 이렇게 물리적 거리를 두어야 할 때가 있어요. 의도적으로 거리를 두는 것이죠. 왜? 내 신앙을 위해서. 그렇지 않으면 어느 순간 나도 물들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고센이 필요합니다. 세상 속에 있지만 때로는 세상과 구별되어 머무를 수 있는 그곳이 필요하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거룩한 구별된 장소가 필요합니다. 저는 그것이 바로 교회 안에서 드리는 예배 시간이라고 믿습니다. 적어도 우리가 성전에 나와서 예배할 때는요, 내가 세상과 그래도 구별된 삶을 살고 있구나라는 것을 가장 확실하게 깨닫고 경험하는 시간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더욱 예배의 자리를 사모하고 또 예배의 자리를 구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우리가 세상의 변방에 살더라도 그것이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길이라면 더 좋은 선택이라는 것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더 영적인 것에 우선을 두며 어떤 환경에도 흔들리지 않는 그런 순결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요셉이 자기 가족의 신앙을 위해서 애굽의 중심지가 아닌 변두리 땅인 고센 지역을 선택해 가족들이 살게 했듯이 우리의 일상의 선택이 늘 영적인 것에 우선이 되게 하시고 또 신앙을 세우는 또 지키는 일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좋은 환경보다도 내 믿음을 지켜갈 수 있고 또 내 신앙이 세상 것에 더럽혀지지 않게 순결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환경과 상황을 선택하게 하시고 더 사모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예배의 자리를 더 사모하게 하시고 지켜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의 자리를 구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구세주가 되시며 대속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는 은총이 오늘도 정시 매일 예배를 통해서 성령 충만하며 또 성도의 영화 가운데 살길 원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권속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